허름한 할머니를 무시한 명품관 직원, 천억 자산가의 참교육에 맞이한 역대급 결말.
당신이 명품 매장에서 일한다고 해서 당신까지 명품이 되는 건 아니에요. 이 모든 일은 수백억 자산가인 한 노부인의 쇼핑에서 시작되었습니다. 겉보기엔 평범했지만 그녀는 사실 엄청난 부자였죠. 최고급 백화점에 들어선 그녀의 소박한 옷차림은 사람들의 이목을 끌었습니다. 한 남자 직원이 그녀를 위아래로 훑어보더니 경멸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.
찾으시는 물건은 저쪽에 있습니다.
그의 무례함에 기분이 상했지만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. 바로 그때 상냥한 미소를 띤 다른 여자 직원이 다가왔습니다. 손님, 제가 도와드릴게요. 그녀는 노부인의 취향을 세심하게 살피며 진심으로 상품을 추천했습니다. 아주 마음에 드는군요. 방금 추천해준 것들 전부 다 구매할게요. 계산 후 노부인은 여자 직원에게 조용히 봉투 하나를 건넸습니다. 당신의 따뜻한 마음에 대한 제 선물이에요. 봉투 안에는 그녀의 월급보다 많은 현금이 들어있었습니다. 그 순간 처음에 그 무례했던 남자 직원이 태도를 바꿔 다가왔습니다.
손님, 더 필요하신 것은 없으십니까?
노부인은 그를 차갑게 응시하며 마지막 한마디를 남겼습니다. 명심하세요. 당신은 명품이 아닙니다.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행운이 찾아올 거예요.